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오늘 테크윙 가져왔습니다. 현재 추세 굉장히 좋죠. 자, 그리고 최근 테크윙이 교환사채를 발행을 했죠. 요런 공시까지 다 분석 드리겠습니다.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테크윙의 매매 전략, 최근 이슈, 시황 분석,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 종목도 하나 가져왔고요. 자, 주도주를 저점 매수하는 핵심 노하우, 요거 먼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중반 부분으로 먼저 가셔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만의 무기를 하나 꼭 챙기셔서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일 초 밖에 걸리지 않죠? 항상 감사합니다. 자, 시월 이일자죠. 테크윙이 교환사채권을 발행했다는 공시가 올라왔는데요. 자, 내용을 살펴보시면요. 약 구백삼십삼억 원이고요. 시설자금으로 이백오십억, 운영자금으로 육백팔십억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자, 사채권의 이자는 영 퍼센트고요. 자, 교환 대상으로 테크윙의 백삼십만 주를 넘겨주면서, 자, 여기 또 보시면요. 교환, 교환 가액은 약 칠만 천 원이죠. 현재 테크윙 가격이 얼마죠? 자, 현재 육만 이천 원입니다. 칠만 원이 넘는 라인으로 이제 가격을 책정해서 발행을 한 거고요. 자, 여기 역사적 신고가 라인 보시면 칠만 팔백 원이죠. 역사적 신고가 가격대로 교환사채를 발행을 했습니다. 자, 그만큼 HBM 테스트 장비의 수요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테크윙이 대응을 했다, 요렇게 저는 보여지고요. 자, 아래 내용을 추가적으로 보면요. 자, 운영자금의 경우는 신제품 생산에 필요한 원자재, 외주 가공비 등에 사용이 되고요. 약간의 연구개발비로 사용이 됩니다. 이십오 년도에 육십억, 이십육 년도에 사백억, 자, 이십칠 년 이후에 백삼십억을 사용을 예정을 하고 있고요. 그 아래 보시면 중요한데요. 시설자금의 경우는 신제품 제조시설을 증축시킨다. 시장의 수요에 맞춰서 시설을 증축시켜서 추가 생산을 한다는 거죠. 약 이백오십억 원을 사용을 하네요.
시장 수요에 맞춰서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면서 향후 테크윙의 주가가 신고가를 경신을 한다. 요런 약간 확정적인 힌트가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또 현재 테크윙은 주식 소각 결정 공시도 발행을 했죠. 약 삼십만 주로 현재 종가 기준 백팔십억 가량의 소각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만큼 주주 가치를 제고를 하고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확대로 주식 소각을 결정을 했는데, 그만큼 테크윙은 주주분들을 생각하는 운영과 선제적인 대응을 하면서 시장에서 추가적인 상승 기대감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공부방에 요런 것도 좀 올려드렸는데요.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스타게이트 HBM 우려 넘은 기회다. 오픈 에이아이가 월 구십만 장의 고성능 디램을 요구를 했고요. HBM 수요가 엔비디아 중심이었는데 미국 빅테크로 빠르게 확산 중이다. 가격 하락 우려는 기후로 그칠 전망이고 고성능 메모리 수요가 급증을 한다는 거죠. 자, 이십칠 년도까지 디램 공급 가격 계속해서 상승세가 유지될 전망입니다. 자, 샘 올트먼은 이재용과 따로 저녁을 먹으면서 HBM 협력에 대해서 한 번 더 당부하면서 도와달라는 거죠. 자, HBM 테스트 장비의 연평균 성장률은 약 사십 퍼센트인데요. 야, 그러면 이제 테크윙이 국내에서 HBM 테스트 장비 업체 일 위죠. 현재 반도체 슈퍼사이클에서 테크윙의 가치는 더욱더 올라갈 전망으로 예상이 당연히 되고 있습니다. 자, 테크윙은 삼성전자에 이어서 HBM 검사 장비를 에스케이하이닉스한테도 성능 평가를 통과하면서 앞으로 SK하이닉스 향 이제 수주가 머지 않았겠죠. 자, 제가 공부방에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테크윙은 이제 제이의 한미 반도체다. 이제 첫 상승이니까 엉덩이 무겁게 길게 끌고 가야만 한다. 요렇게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좋은 기업이죠. 자, 제가 그래서 공부방에 요렇게 테크윙을 요 구간대에 사만 원이 못 되는 가격에 추천드렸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맥점에서 추천을 한번 드렸었죠. 자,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 요런 것도 전부 다 말씀드리면서 계속해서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공부방 참여하실 분들은요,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숫자 일 번만 전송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항상 시세 초입에서 맥점 매수하는 광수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비용은 전혀 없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요 번호로 문자 일 번만 저한테 전송하시면 같이 요런 반도체 공부 자료, 또한 제가 요렇게 반도체 부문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업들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추천드리면서 자, 우리는 수익을 꾸준히 쌓아가야 되는 거죠. 자, 제가 요런 말씀도 공부방에 드렸는데요. 핵심은 SK하이닉스, 미친 특급주는 테크윙 이놈이다. 반도체 핵심은 기판과 HBM이다. 요렇게 다 말씀을 드렸죠. SK하이닉스는 칠십만 원 가는 사이클이다. 요렇게도 말씀드렸죠. 자, SK하이닉스 현재 시세가 굉장히 좋죠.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경신하면서 추가 상승 랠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SK하이닉스도 제가 요 구간에 잡아들여서 현재 큰 폭의 수익률 유지하고 있고요. 자, 테크윙 굉장히 시세 현재 굉장히 좋죠. 이렇게 보시면요, 앞선 저항 라인대를 꾸준히 이제 돌파하면서 큰 폭의 상승세 보이고 있는데요. 오일선, 십일선 꾸준히 지지받으면서 엄청난 각도로 반도체 슈퍼사이클과 함께 대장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요 구간에서 잡아들여서 현재 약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 보이고 계신데, 자, 테크윙은 앞에 신고가 라인 보이시죠? 요 구간까지 올려놓고 매물 소화가 지난다면 십만 원은 당연히 가는, 십만 원 반드시 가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제가 요렇게 강력히 말씀드리겠고요. 자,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야 됩니다. 요렇게 가다 보면 자, 저항 구간에서 저항을 만나면 조정을 받겠죠. 주가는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요렇게 일자로 무조건 오르는 거 없는 거 다들 아시죠? 자, 그러니까 테크윙은 국내 HBM 테스트 장비 일 등입니다. 일 등. 무조건 엉덩이 무겁게 저만 믿고 제가 항상 요렇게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분들 위해서 그런 신호들 보고 제가 영상 꾸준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내용도 잠깐 보시면요. 메모리 테스트 장비 시장 규모 추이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모습 보이시죠? HBM 테스트 장비도 계속해서 성장 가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현재 HBM이 필요한 곳들이 굉장히 많죠. 세계에서 계속해서 빅테크들이 데이터 센터를 짓고 엔비디아의 지피유 칩이 엄청나게 팔리고 자동차에도 들어가죠. 고성능이 될, 필요할수록 에이치비엠은 당연히 필요하죠. 자, 로봇, 나중에 휴머노이드 로봇이 상업화가 되더라도 에이치비엠은 계속해서 필요한데요. 자, 그만큼 에이치비엠의 테스트 장비 일 위인 테크윙의 상승세는 반드시 오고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테크윙의 예상 실적치를 한번 보면요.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기점으로 매출액의 증가, 영업이익의 큰 폭의 증가 보이시죠? 자, 이피에스도 꾸준히 늘어나면서 완전한 성장주의 모습과 실적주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또 금리 인하기 때문에 반도체의 슈퍼사이클과 함께 테크윙의 주가 상승세, 자, 못해도 중장기적으로 이십만 원 부근, 십오만 원을 돌파해서 이십만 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열려있는 기업이죠. 현재 구간은 약간 여기서 많이 올라와서 높다 싶을 수 있는데요. 만약에 요런 조정 구간이 와서 다시 한번 맥점 자리가 온다면 제가 공부방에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공부방에 여러 반도체 관련 추천주도 계속해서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티엘비인데 티엘비 현재 시세 굉장히 좋죠. 앞전 매물대를 돌파하고, 자, 제가 추천을 요날 드려서 백오십 퍼센트의 추가적인 폭발적인 수익 무료 공부방에 다 선물을 드렸습니다. 누구나 참여 다 가능하시고요. 자, 하나마이크론도요. 제가 칠월 삼십일 요렇게 공부방에 무료로 추천을 드렸죠. 해당 라인이 요 구간이고요. 두 번째 추천은 요, 요날에 추천을 드렸는데, 자, 요거 보시면 팔월 이십팔일자에도 제가 하나마이크론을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일 차, 이 차 둘 다 엄청난 시세를 내면서 공부방 백 퍼센트 무료인데 요런 큰 폭의 수익률을 꾸준히 공부방에 추천드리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공부방 벌써 이만 천칠백여 분 가까이 되는 분이 함께하고 계시죠. 백 퍼센트 무료인데 제가 요런 종목들을 맥점에서 계속해서 잡아들여서 수익이 나다 보니까 현재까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신데요. 자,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신청만 하시면 누구나 입장 가능하십니다. 여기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번만 저한테 전송하시면 실시간 종목 추천드리고요. 항상 저는 좋은 자리에서만 추천을 드립니다. 단기간에 너무 높게 올랐다 하면 조정 구간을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맥점이 나오는 자리에서 추천을 드려서 굉장히 효율적이고 손익비 높은 매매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참고하실 건 저는 연락을 절대 먼저 드리지 않는데 누가 혹시 광수라고 연락이 온다면 무조건 차단하시고 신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 입장하셔서 좋은 종목, 좋은 시세, 좋은 수익 꼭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둘 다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종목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네오셈이란 종목이고요. 씨엑스엘 대장주죠. 자, 여기 보시면 그동안에 거래량이 요렇게 있었던 저항 부근에서 요렇게 윗꼬리가 살짝 달렸지만 엄청난 거래대금, 그리고 이평선을 요렇게 정배열해서 수렴해서 이제 방향을 위로 돌리는 구간에 진입을 했죠. 자, 현재 구간대에서 더 눌리더라도 요런 만원 이하, 만약에 요 아래까지 밀린다면 요런 데서는 굉장한 저점 매수 기회가 되겠죠. 자, 이 종목 현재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맞춰서 요런 식의 상승세가 나올 수 있겠죠. 자, 현재 가격대에서 현재 약 만 이천 원이 살짝 안 되는 가격대에서 다음 저항 라인까지 올려준다면 사십 퍼센트의 추가적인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좋은 종목만 항상 엄선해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종목도 한번 담아 가셔서 좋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저항 추세선을 돌파했다가 지지받고 아래 거래량이 올라오면서 상승이 나왔죠. 네오셈도 굉장히 좋은 반도체 종목입니다. 자, 제가 영상 끝으로 주도주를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핵심적인 방법을 강의 드릴 건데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셔서 우리가 항상 요런 고점에서만 매수를 한다면 수익률을 챙겨가기 굉장히 어렵겠죠. 어디에서 손절을 해야 될지 요런 거 잘 어렵잖아요. 제가 그런 것들 어떻게 저점에서 사서 큰 수익을 단기간에 가져갈 수 있는지 제가 요런 핵심 강의에 다 담았으니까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셔서 나만의 무기를 반드시 하나 가지시고 꼭 시장에서 큰 수익 챙겨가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주도주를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오늘 말씀드릴 텐데요. 반드시 집중하셔서 요 포인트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첫째, 거래량을 주목하라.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가 나오는 종목을 우리가 관심 종목으로 넣어야 되는데요. 자, 기관과 외국인이 갑자기 동시에 순매수세를 보이는 종목, 갑자기 매집을 시작을 하는 거죠. 요런 포인트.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오월 십이일이죠.
두산에너빌리티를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자, 여기 네모친 구간입니다. 해당 구간 보시면 자, 오월 십이일자죠. 삼만 원이 살짝 고가 기준 넘은 요 라인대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집중하세요. 자, 그동안에 거래량이 없다가 조금씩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면서 저점 구간이 지속적으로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 확인되실 텐데요. 자, 요 구간이 중요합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동안에 없던 거래량 증가와 함께 특정한 저항 라인대를 만든 모습 보이시죠? 그러다가 개미털기가 한번 나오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표시를 한 구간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인 흐름 보이시죠? 그리고 요 저항 라인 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요 구간, 요 구간 때는 저항 라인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캔들이 올라가면서 오 일 이동평균선, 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세가 나오면서 하락이 약해진 모습 보이시죠? 여기 앞전에는 V자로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하다가 올라왔는데 이 저항 라인 부근에서 강력한 누군가가 매수를 하는 흐름으로서 요렇게 캔들이 버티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구간인데요. 제가 요런 흐름을 포착을 하고 요렇게 오일선에 올라타는 흐름, 강력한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된 걸 포착을 하고 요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동안 없던 거래량, 그 다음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요렇게 강하게 버티는 흐름, 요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자, 여기 또 보시면 자, 해당 저항 구간에서 수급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날짜 보시면 사월 이십오일부터 약 제가 추천드린 오월 십이일까지 한번 보시면 자, 여기입니다. 요 구간이죠. 자, 여기 보시면 기관과 외국인이 꾸준한 양매수세, 순매수세 이렇게 매집 흐름 보이시죠? 개인들은 다 매도하는 흐름, 요런 구간에서 버틴다. 잘 버티고 올라가려고 한다. 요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집중하시고요. 캔들을 주목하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하락하지 않고 버틴다. 조금 전 두산에너빌리티 흐름도 동일했었죠. 자, 또 보시면 자, 다음 종목은 한화오션입니다. 제가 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삼일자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십이월 이십삼일 디에스 미친 특급 시그니처 추천주 한화오션 보이시죠? 자, 해당 라인 요 구간입니다. 확대해 볼게요. 요 구간이죠. 자, 요 구간 보시면 그동안 거래량이 굉장히 약했다가 갑자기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요렇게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진 라인까지 요렇게 올라온 모습 보이시죠? 조금 더 확대해보면요. 자, 요렇게 저항 구간이 있고 엄청난 거래량, 그리고 동일하게 개미털기가 나오고, 자, 여기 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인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요렇게 노란색 오일선 그리고 십일선 요렇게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모습 확인됩니다. 자, 저는 여기 보시면 십이월 이십삼일자로 고가 기준이 삼만 육천백오십 원이네요. 자, 해당 구간에 추천드려서 이백사십 퍼센트가량의 폭발적인 수익을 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이 보시면 요런 식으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쭉쭉 갑니다. 더 크게 볼게요. 자, 요렇게 엄청난 대시세를 시세 초입에 잡는 방법입니다. 요렇게 이백사십 퍼센트의 엄청난 수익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집중 끝까지 하시고요. 이평선을 반드시 주목해라. 여러가지 이평선을 요렇게 모아가는 구간, 선정리를 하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이평선을 수렴을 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탄다. 갑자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흐름이 나온다면 주목하셔야겠죠. 자, 다음 종목은 에이치제이중공업인데요. 제가 요 구간에 추천을 드려서 한 달 반 만에 이백오십 퍼센트 세 배가 넘는 수익률 선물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칠월 이십팔일자로 무료 추천주 에이치제이중공업 오전 여덟 시 반에 드렸었죠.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차트 잠깐 보시면 거래량이 아예 없던 소외 종목인데 갑자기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보이시나요? 세력의 매집이 시작된 걸 먼저 확인할 수 있고요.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는 종목이 발견되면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일 차 시세가 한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던 구간 보이시죠? 요게 이제 추가적인 저항 라인으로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요 구간에도 저항을 한번 받는 모습 보이시죠? 근데 또 보시면 요 구간에서 자, 요 구간에서 저점을 살짝 깨지만 V자로 바로 말아 올리는 세력이 확인이 되는 모습이 나오고, 그 중간에 보시면 자, 요렇게 단기 박스권이 만들어진 모습 보이실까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 큰 박스권이 생긴 거죠. 이해가 좀 되시죠? 자, 여기서 확대를 해보면 그동안 저항을 한 번, 두 번, 세 번 받았던 단기 박스권 저항 라인을 갭상승을 시작하면서 요날부터 요렇게 오 거래일 동안 오일선에 지지를 받는 거 보이시죠? 여기 주황색 선은 십일선인데요. 아래 꼬리로 살짝 찍고 바로 반등하는 요런 흐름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보시면, 자, 제가 색깔을 다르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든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모습 보이시죠? 요렇게 선정리를 한번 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 종목이 제가 요날 추천드려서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이 난 종목인데요. 자, 쭉쭉 보시면 요런 식으로 엄청난 시세가 나온 종목입니다. 자, 저는 또 팔월 이십팔일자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을 추가적으로 두 번 추천드렸는데요. 자, 해당 라인은 자, 다시 한번 이 차 상승 랠리가 나오는 요 구간이죠. 고가 기준 만 오천오백 원 정도 되네요. 자, 이만큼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매수 포인트 기억하시고, 자, 반복하면 처음엔 다 어렵죠. 근데 항상 주식시장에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연습하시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영상 보시면서 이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세 가지 포인트 최대한 쉽게 설명드렸다고 했는데 이해가 조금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주도주 핵심 매수 방법, 저점에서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물고기 잡는 방법도 좋지만 아직은 살짝 이해가 안 되고 아리까리하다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자, 광수야, 네가 먼저 물고기 좀 잡아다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영상 하단에 댓글란 확인해 보시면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요 댓글란 확인하시고, 자, 주식시장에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배워나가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여기 슈퍼개미로 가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입장 신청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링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주도주를 우리는 항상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를 해야 큰 수익 내는데 도움이 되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포인트는요. 거래량, 캔들, 이평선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그 다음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 흐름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강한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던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확인된다면 관심 종목에 반드시 넣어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동평균선을 수렴한다. 여러 가지 선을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동평균선을 한번 모았다가 단기 이동평균선에 올라타는 흐름, 이 올라타는 흐름은 서퍼들이 파도에 올라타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쉽겠죠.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쉽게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잘 숙지하시고 은퇴 없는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꼭 챙겨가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